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김대리입니다. 매주 할인 중인 노트북을 소개드리고 있는데요. 얼마 전 인텔에서 14세대 신형 CPU를 출시하더니 AMD에서도 8000번대 새로운 CPU로 맞불을 놓으며 노트북 제조사들도 본격적으로 신제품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일단 상위 라인보다 가성비 라인업의 새로운 CPU를 탑재하면서 서로 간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히려 가성비 제품을 노리셨던 분들께 좋은 소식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형 CPU를 탑재한 100만원 초반의 가성비부터 150만원대 성능형 제품까지 5가지 노트북을 찾아왔는데요. 일단 쿠팡 가격 기준으로 보시고 다른 마켓들도 비교하셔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참, 노트북 고민이신 분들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본체가 열심히 답변 달아드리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달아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오프닝이 길었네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시장의 가성비 선봉 HP 빅터스 16의 24년형이 출시했습니다. 사전 예약가 119만원으로 앞선 23년형 빅터스의 역대가를 찍고 스타트했네요. 일단 사전 예약가긴 하지만 지금 가격 참 예쁘네요. 24년형 빅터스의 가장 큰 포인트는 역시 CPU인데 라이젠 신형 8000번대 호크포인트를 탑재했습니다. 인텔 14세대에 대응한 AMD의 AI 쪽을 강화한 리프레시 모델이에요. AI 전용 엔진인 NPU가 탑재되었는데 이전 시리즈보다 60% 이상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보통 작업용은 인텔로 추천드리는데 AI 연산 분야는 라이젠도 기대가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FHD 해상도 sRGB 100%로 이전 제품과 같은데 주사율이 144Hz에서 160Hz로 높아졌네요. 장착된 RTX 4060으로 TGP는 120W로 충분해서 먹스 스위치와 DLSS 3.0 기능을 오롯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빅터스가 이걸로 FHD급 게이밍 환경은 종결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램과 SSD도 16기가와 512기가로 무난하고 PD 충전까지 가능해서 부가 기능도 좋습니다. 가격보다 더 꽉꽉 채워져 있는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이라서 같은 가격대엔 경쟁자가 거의 없습니다. 24년형도 잘 뽑아준 것 같아 역시 빅터스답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시 봐도 작년 블프 때 119 빅터스로 역대가로 불탔던 제품인데 사전 예약임을 감안하더라도 좋은 가격입니다. 150만원대는 좀 부담스럽고 100만원 초반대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셨다면 역시 올해도 빅터스 16 4060을 추천드립니다. 에이수스 가성비 라인업인 터프 시리즈에서도 라이젠 8000번대 신형 CPU를 탑재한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에이수스 2024 터프 게이밍 A15 4060인데요. 사전 예약가 140만원대를 부수고 130만원대로 특가 중입니다. 라이젠 신형 호크포인트는 앞서 말씀드린 2024 빅터스 16의 CPU와 같아서 다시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 빅터스와 차이점은 디스플레이 부분입니다. 15.6인치 QHD 해상도의 300니트 밝기 DCI P3 100%와 G-Sync를 지원하네요. 보통 이 가격대에선 빅터스와 마찬가지로 FHD를 주로 탑재하는데 에이수스에서 가성비 노트북 라인에 힘을 싣는 모습입니다. 이 정도면 동 가격대 RTX 4060 장착 제품군 중에서는 가장 좋은 디스플레이 스펙이에요. 게다가 장착된 RTX 4060의 TGP는 140W라서 DLSS 3.0과 G-Sync를 충분히 활용하면 QHD 게이밍으로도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램과 SSD도 16기가, 512기가로 준수한데 각각 2개의 슬롯이라 확장 가능한 점도 장점이고 USB4와 PD 충전도 지원하는 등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 같은 CPU 라이젠 7을 장착한 빅터스 16이 특가 기준 129만원대라서 대략 5에서 10만원 정도 차이나는 상황이거든요. 0.5인치의 화면 크기를 감안하더라도 QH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터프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수스에서 빅터스의 성공에 자극을 받았는지 준비를 단단히 하고 제대로 싸움을 붙였네요. 역시 저 또한 소비자로서 이런 경쟁이 참 반갑습니다. 150만원 아래에서 FHD가 좀 아쉬우셨던 분들에게 가성비 QHD 게이밍 노트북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돌고 돌아 오멘으로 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자동차처럼 노트북도 보태병과 그돈시병으로 100만원대부터 시작했다가 200만원 넘는 하이엔드 모델도 구경했다가 결국 돌고 돌아 오멘으로 많이 가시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HP 오멘은 어디에 내놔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판매량이 높은 오멘16 4060 모델을 소개해드립니다. 현 시점 최종가 150만원대인데요. 역대 최저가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가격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오멘을 AMD로 가야 할지 인텔로 가야 할지 고민이시죠? 대략 할인받아서 사면 150만원대로 가격도 비슷하고 성능도 비슷할 것 같아 보입니다. 여러 복잡한 말들이 많지만 일반 사용자 수준에서 게임은 AMD, 작업용과 밸런스는 인텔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일반적인 게이밍 환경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할인폭이 더 크고 리뷰가 더 많은 오멘 16 AMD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착된 AMD 라이젠 7 7840HS는 세계 최초로 5나노 공정이 적용된 CPU로 시네벤치 31,324점을 기록해서 15% 빠른 성능과 54%의 향상된 배터리 효율을 달성했어요. 여기에 RTX 4060 TGP 140W와 16.1인치 QHD 해상도, 240Hz 주사율, 300니트의 밝기는 더할 것 없이 탄탄한 모습입니다. 16기가 램, 512기가 SSD로 기본기도 좋고 썬더볼트, 쿨링 성능 같은 부가 기능도 준수합니다. 이 정도면 스팀의 최신 고사양 게임부터 사진, 영상 편집 등 전문 작업도 준수한 스펙이라 메인급 노트북으로 손색이 없네요. 형제 시리즈인 빅터스보다 대략 20에서 30만원 정도 차이나서 항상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데 오멘은 판매량으로 그 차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먼저 찾아보는 그런 거 있죠. 게임, 작업 모두 가능하고 윈도우 10이 설치되어 있고 가격까지 괜찮은 제품. 그 제품이 바로 딱 이 제품 오멘 16입니다. 소곤소곤 말씀드리면 어디 가서 오멘 샀다고 해도 그 돈씨는 듣지 않으실 거예요. 가성비 포지션이었던 터프라인까지 이제 결점 없이 완성체를 출시했네요. 에이수스 2024 터프 게이밍 A16 4060 버전입니다. 얼마 전 사전 예약이 끝나고 다시 핫딜가 150만원대로 내려왔습니다. 앞서 소개드렸던 제품과 같이 터프 시리즈는 어딘가 한 군데를 덜어내서 가성비 제품으로 꾸준히 판매량을 이끌어왔었는데요.
이번에 24년 신제품은 모자란 점이 없는 완성체의 모습입니다. CPU는 무려 라이젠9 7845HX, GPU는 RTX 4060 TGP 140W, 램은 16기가, SSD는 넉넉한 1테라, 윈도우는 미포함입니다. 탑재된 라이젠9 7845HX는 인텔 i9급의 최상급 CPU로 게이밍 노트북 CPU에 있어서는 끝판왕 CPU입니다. 또 TGP 140W의 RTX 4060은 사실 코멘트할 것이 별로 없네요. 성능에 있어서는 가성비라는 말이 무색할 성능을 가졌습니다. Ray tracing, MUX 스위치를 활용해 배그를 비롯한 스팀의 고사양 게임들도 척척 가능하고 라이젠 AI 신기능을 활용해 크리에이터를 위한 전문 작업도 충분합니다. 항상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었던 디스플레이 부분도 향상되었는데요. 16인치 QHD 디스플레이에 165Hz 주사율, 드디어 400니트의 밝기를 채택했습니다. 이제 터프는 실내용이다 라는 문구를 교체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무게도 2.27kg으로 비교적 가볍고 PD 충전도 지원해서 에이수스에서도 슬슬 다시 터프를 밀어주려는 계획이 엿보이네요. 사실 기존 모델보다 약간 오른 가격이지만 디스플레이가 항상 아쉬웠던 제품의 환골탈태로 급에 맞는 가성비 제품이 되었습니다. 고성능 라이젠 CPU와 부족함 없는 스펙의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RTX 4070을 탑재한 17인치의 시원한 화면 크기를 찾으셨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 MSI 2023 알파 17 RTX 4070 버전입니다. 역시 역대가를 찍어서 소개드립니다. 최종가 170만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CPU는 무려 AMD 라이젠9 7945HX, GPU는 RTX 4070 TGP 140W, SSD는 1테라, 램은 16기가, OS는 프리도스입니다. MSI에서 각 잡고 만든 끝판왕 노트북입니다. 라이젠 7000번대와 RTX 4070의 하체로 17인치 QHD를 단단히 받쳐주네요. 이거를 또 다이나믹 부스트를 통해 말 그대로 풀 파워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또한 풀 파워를 풀로 받아낼 수 있는 스펙인데요. QHD 해상도 240Hz 주사율, DCI-P3 300니트를 갖췄습니다. 게다가 1테라 SSD, 와이파이 7 등 장점이 많아서 일일이 설명드릴 수가 없네요. 이제 드는 생각은 괴물같은 거인 게이밍 노트북의 메인 포스터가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스펙으로 HP나 레노버에서 나왔으면 가격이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든. 참고로 비슷한 스펙을 가진 다른 제품들은 200만원대가 일단 넘는 상황이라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MSI에서 스펙만큼은 각 잡고 출시한 모습입니다. 한 번에 좋은 거 사서 오래 쓰실 분들, 비싼데 싼 찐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지금 살만한 좋은 가성비 폼을 보여주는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쿠팡 가격 기준으로 11번가, 지마켓 등 다른 마켓도 비교하셔서 저렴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노트북 관련 고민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김대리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